네, 저희 다음 순서를 네, 진행해 주세요.
깜짝이야. 아, 제가 진행하나요?
동수가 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요즘 힙합계에 떠오르는 유재석 김남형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벤트가 뭐냐? 저도 몰라요, 사실은. 장난이고 장난이고 저희가 자그마한 게임을 준비했는데 그 게임이 뭐냐면은 서로 노래 바꿔 부르기예요. 만약에 서로 노래를 바꿔 불렀는데 누구야? <laughs> 누구야? <laughs> 서로 노래를 바꿔 불렀는데 만약에 아, 네. 틀리면 딱밤이에요. 근데 약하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진짜 세게 할 거예요, 진짜로.
마이크로 소리를 측정해서.
마이크로 소리를 실시간으로 들려줘 여러분들이 놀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저희는 평상시 그러고 놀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이제 좀 형도 좀 뭐 해주세요, 진행. <laughs> 예, 그래서 뭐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이런 디테일한 건 저한테 안 알려줬잖아요.
그런 거 알아서 해야죠. 이제 엠씨 꿈나무가 그런 거 괜찮아.
어, 맞아. 이제 그래도 방송하려면 해야지.
지금 보는 거야 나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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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여기 앉아서 해야 되나? 아. 자, 일단 여러분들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요. 저희 그 준비됐나요? 준비물?
준비물 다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종이를 뽑을 거예요. 종이를. 종이를 뽑아서 그 부를 사람의, 부를 사람의 이름과 그리고 부를 곡 그거를 딱 정해지면은 그 사람이 그 노래를 불러야 돼요. 근데 그 노래는 디제이 탐이 틀어줄 건데 어디에서 어느 부분에서 틀지 아무도 몰라요. 어, 여기 내 졸업사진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틀리면 바로 바로 딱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다 맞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 주세요. 준비물. 준비물 어디 있어요? 네, 사장님 주세요.
준비물이 없었네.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요.
가위바위보 합시다.
네.
뭐야, 뭐 이렇게 한다고요?
가위.
보이는 데서.
아니, 우리 콘티너 다 어디 가고? <laughs> 네.
자.
여러분, 이긴 사람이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유치하게 진짜.
자, 남은 사람들. 자.
안 하네. 안 보이네.
자, 진짜 지기 싫다. 아직, 아직, 아직.
아, 예.
다시 한번 갈게요.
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지금 걸린 두 분 있죠? 네, 두 분만 하면 됩니다.
둘 다요?
딱 두 분만 이제
아, 노래는 디제이 탐이 아무거나.
아무거나.
우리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네.
예.
네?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먼저 한다고요?
네.
예. 자, 앞에 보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대충 듣고 아, 괜찮네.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거고. 네, 그렇게 되는.
그 프리스타일도 멋있게 하면.
어, 그것도 이제 개인 계량이니까. 네.
개, 계량?
계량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국어가 국어가 아직 더 배우려고 노력 중인데. 그래서 네,
열심히 공부합시다 우리.
예.
열공, 열공.
갑니다.
Let's get it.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돼요.
꿈만 꾸지 않게 내 앞만 보고 가게. Inception in my way, inception in my way, inception in my way, yo. 꿈이 현실 되게, 꿈이 현실 되게. 꿈만 꾸지 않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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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씨.
하필이면 후기.
후렴이 나오냐?
아, 이것도 운이잖아요. 운이니까.
네, 운이니까 인정합시다.
와, 아니 이거 생각했을 때 얘는 왠지 후렴 나올 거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진짜 후렴 나와버렸네.
진짜 너무하네.
자, 운이 좋았어요.
자, 저희가 어떻게 스님을 또 때리겠습니까?
네.
다들 비폭력하세요.
아,
싸우고 이러면 안 돼요.
네. 자, 다음 타자 나오시고요.
네. 다음 타자군요, 타자. 네, 아. 다음 타자라고 저렇게 하고 계신 알케이 군.
집중, 집중.
자신 있지 나는.
랩 나와라, 진짜.
내 신곡 나와라.
랩 나와라.
과연.
조종. 갑니다.
동상인 줄.
갑니다.
Let's go.
넘어질 때 내 눈 밑에 스며들어 눈이 영원일 때 내 작품은 꽃이 다시 피어나 피어나 한 번 더 피어나. 내 작품은 꽃이 다시 피어나 피어나 또 한 번 피어나.
다시 뛰어내려버리나.
애빠던 내 작품 앞에서 눈물에 보인 그건 눈물 같대로 내게로 물에 내 대답은 매번 너 모르겠어.
요 나는 사이공씨 정동수 씨. 내가 좋아하는건 비타민 C. 비타민 C가 필요해.
아, 이거 맞아야 되겠죠?
그럼 예능을 비하신다면 맞는 게.
이게 뭐야? 나는 사이공씨 정동수 씨.
와, 이거 나 상당히 구리다고 생각해요.
비타민 C.
그러면 대표로 이제
한번 때리세요, 저를. 때리세요, 빨리.
대표로 한 대.
저는 저는 동수 형 팬분들에게 욕먹고 싶지 않으니까 도노 형이 때리는 걸로 합시다.
내가 나 손에 힘이 없어요.
원래 자기 노래 그, 그, 그 하는 거잖아.
아, 맞네. 영목이네.
영목이가 하는 거예요.
아, 맞네.
아,
때리세요.
파이팅!
분명히 폭력하지 말자고 방금 이야기했을 때.
이제 이렇게 사람은 원래 얘기를 하고 번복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형, 형.
진짜 빡빡이가 덜 빡빡이에게.
형 세게라는 얘기가 들려서요.
어디 때려요?
아, 아프네.
잘 못 때려요.
잘못 들었으면 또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반대로 맞아야죠.
이러면은 그냥 결국 맞는 거잖아요, 나는.
기, 기대만큼 안 됐으면은 네.
한 대 맞아라.
제가 하라고요?
아, 딱밤.
아, 형이 때려야죠. 아, 형이 때려야죠.
아, 재미없어요, 그러면.
대리, 대리 딱밤.
제가 때리면은 이 형 여기 빨간색 남은 채로 계속 공연해야 돼요.
네, 그렇게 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루, 르주스님, 앉아주세요.
여러분들, 오, 나 못하겠어.
이게 권성징악이라고 이제 잘못하면 벌 받는 거거든요. 내가 할까요?
이제 잘하나?
잘할 수 있어? 잘 때려?
한번 해볼게요.
어, 반지, 반지도 있습니까?
아, 그러면 내가
반지.
마이크?
소리를 들려줄게.
잠깐만, 반지는 빼고 하자.
그 안경도 벗어주세요.
근데 자, 왜 막.
안경. 이거 위험해요. 안경. 안경은
마이크 대고, 어, 마이크 딱 대고.
목탁 소리 나나요?
아닌 것 같죠? 그러면 다시 맞아야지.
아, 야, 야, 형 이번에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일로 와, 일로 와. 아,
죽여버려.
진짜 찢어버려. 그르라 찢어버려.
めっちゃ鈍い音してるやん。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약해지지 마, 약해지지 마.
아니야, 니 그 두 손으로 한 거 있잖아.
이걸로 하면 죽어. 사람 생명을 무리하게.
야, 이게 더 고통이야, 기다리는 게.
자, 자, 하나, 둘.
나이스 샷.
됐다 얘기?
네, 이게 저희의.
제 게임이었습니다.